세월호 참사 이후에 사실은 그 희생자 삼백네 명의 희생자 이후에 그 사건의 교훈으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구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? 그 이전까지 세월호 사건에는 바다에 그 선박 침몰 사고가 나면 해경의 원칙이 진입하지 않는 거였어요.
지켜보는 거였다는 거잖아요.
예, 그 이 차 사고를 방지한다고 해서.
네.
그런데 그 이후에는 적극적으로 해경이 선내에 진입을 하도록 규정이 바뀌었고, 그 덕분에 그전에는 침몰해서 배가 사고가 나서 숨지면 그냥 그 바닷속에 침몰한 배만 그냥 크레인으로 건져서 갖고 오는 걸로 사건을 종결했던 이런 상태였는데요.
네.
사실은 우리가 참사가 일어나면 이미 끝난 사건인데 왜 그걸 가지고 계속 거의 뭐 한도 끝도 없이 하냐고 얘기하는데요.
네.
이러한 조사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얻는 교훈, 그 교훈을 통해 이 차, 삼 차 사고를 방지하고 막는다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, 우리가 안전하게 살려면 이 참사를 끝까지 하나의 의혹 없이 남김없이 파헤쳐야 된다라고 하는데 함께 힘을 모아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